토끼와 거북 팔도강산입니다. 여기는 포항 동국입니다. 어, 짐은 팔레트 코일 실러 왔어요. 이렇게 생긴 것 보고 팔레트 코일이랍니다. 팔레트 위에다 얹어놨다 해서 팔레트 코일. 일단 이렇게 lashing이 밴딩이 한번 돼 있어요. 팔레트 위에가 코일이. 그래서 음, 깔깔이 줄, 일명 깔깔이 줄, 그것만 깔 묶어서 어, 쇠사슬이나 뭐 와이어 lashing 안 해도 갈 수 있습니다. 크게 위험, 급가속이나 급출발이나 급점검만 안 하면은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팔레트 코일을 이렇게 생겼다는 것. 단 이제 그 짐을 여러 개 실으니까 앞뒤로 그 좀 밸런스를 잘 맞춰야 돼요. 그래서 실으면서 어 무게를 분배를 좀 해야 됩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을 열어야 되겠네요. 자, 뭐 짐 실으는 거야 호이스트로, 크레인 호이스트로 이렇게 상차하면 되고, 올라가서 센터만 잘 봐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차 바닥에다가 그 센터 표시를 이렇게 해 놓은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문짝에도 돼 있지만 차 적재함 바닥에도 이렇게 제가 선을 그어 놨어요. 그래서 유용하게 그거를 활용을 잘 해야 됩니다. 음, 코일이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어, 자르기도 하고 그대로 쓰기도 하고 뭐 절단해서 철판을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 용도나 두께, 재질에 따라서 활용하는 방법이 많습니다. 물량이 상당히 많죠. 그래도 없어서 날린 데는 날리고 그렇습니다. 자재값이 비싸서 그래요. 우리 빵식이형차 싣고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참고로 이거는 대부분 카고차밖에 상차를 못합니다. 어, 윙 같은 경우는 힘들겠죠? 저렇게 크레인으로 시-, 싣고 크레인으로 내리니까 윙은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음. 요 매트를 한 두 개 가져갈까? 에이, 귀찮네. 너무 적다.
아, 상차 이렇게 합니다. 이게 센터를 잘 봐줘야 되겠죠? 저 우리 빵식형 공기가 빠져갖고 안전모도 안 쓰고. 왜 빵식이냐면 빵을 실어서 빵식이에요. 어디 가는데? 역한으로? 형이랑 나랑 오늘 시장 보고 다니네? 시장 보고 다녀. V 한번 해줘, V. <laughs> 원숭이 같네. <laughs> 아, 이제 제 차 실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이래도 편하게 지내신 분들은 맛있는 식사와 편한 휴식 저녁 시간이 되기를 바랄게요. 굿나잇.